네, 안녕하세요. 요즘 특히 지금 국내 증시가 좋지 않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힘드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영상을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불현듯 들었습니다. 증시가 내려가는 게 도대체 왜, 혹은 왜 지금 우리나라 증시는 힘이 없는가, 이런 부분들을 제 개인적인 생각을 담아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타이틀은 국내 증시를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국내 증시 좋지 않죠. 지금 보면은 나스닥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우리나라 증시는 지금 굉장히 매력이 없는, 특히 코스닥 이렇게 하락하고 코스피도 여기서 지금 뭐 힘이 없고 거래대금은 메말라가고 코인은 계속 올라오고, 이러한 여러 가지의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마 많이 힘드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증시가 약하면서 매매 난이도도 상당히 올라가고 있는 것도 현실이고요. 특히 이제 미국 증시를 보면은 되게 뭔가 포모 현상이 오기도 하죠. 아, 미국 증시로 가야 되나? 뭐 이러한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분명히 그러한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특히 여러 기사들이 있죠. 지금 미국 증시를 투자한 사람들은 뭐 많이 수익을 보고 있고, 반면에 국내 증시에 투자한 사람들은 되게 뭐 투자를 잘못된 방향으로 하는 것처럼 언론들이 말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사람이 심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과거 사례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이제 과거 사례라는 게 꼭 지금 현재 똑같이 가리라는 법은 없지만 그래도 주식 투자에 있어서 과거 사례를 한번 확인해 보는 거는 중요합니다. 과거 사례에 대해서 제가 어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냐면, 지금 당연히 미국 증시 보면은 미국 증시에 따라서 우리가 흔들리는 것도 거의 뭐 비슷한 지점이고 이런 부분이 있죠. 근데 지금 대통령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됐죠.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 첫 번째 재임 기간을 보시면은 이때 보겠습니다. 2017년. 그냥 간략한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2017년의 상승률을 보면은 미국 볼게요. 우리나라가 훨씬 높죠. 근데 우리나라뿐이 아닙니다. 이건 항생인데 항생도 이때 높았습니다. 그러다가 2018년에 무역 분쟁 얘기가 나오면서 증시가 하락을 갖고 그 다음에 팬데믹이 나오면서 2차적인 하락이 간 겁니다. 그래서 팬데믹은 제외하고 팬데믹은 예측할 수 없는 범위이기 때문에 제외를 하면 무역 분쟁, 이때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 당시 트럼프가 초반에 1차 대통령이 됐을 때, 처음 대통령이 됐을 때 그때는 중국에 대해서 어떻게 강하게 할지라는 것이 지금처럼 알려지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 이때 무역 분쟁이 나오고 나서는 그때 하락이라는 게 생겼죠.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 그 전까지 보시면은 트럼프가 당선이 됨으로써 되게 다른 나라 증시도 되게 좋을 것이다, 뭐 이러한 기사들도 나왔습니다, 당시에. 그래서 미국은 점진적인 상승이 되었고, 미국이 잠시 점진적인 상승으로 쉬는 동안 우리나라와 항생 등 여러 제3국가라고 표현하면 제3국가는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즉 미국이 상승이 멈춘다고 해서 우리나라의 증시가 멈춘다, 뭐 이런 건 없고요. 오히려 대장인 미국이 쉴 때 다른 나라의 증시가 움직일 수 있답니다. 왜냐하면 이 앞전을 보실게요. 이 앞전을 보시면은 코스피 이때 횡보 기간이 몇 년이었습니다. 4년, 5년, 6년, 4년, 거의 한 4, 5년 가까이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때도 분명히 기사들을 살펴보시면 코스피 왜 움직이지 않는가, 한국 증시 왜 움직이지 않는가, 이러한 기사들이 한창 나왔을 때거든요. 근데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제3의 국가인 우리나라는 증시가 올라갑니다. 변동성이 더 훨씬 좋아졌죠. 미국은 점진적인 상승이었고 원래 대장이니까. 자, 이 모습이 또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도 분명히 2016년 전까지도 개인들은 힘들었습니다. 개인들은 힘들었고 이 횡보 장세에서 테마주만 움직였을 거고, 그리고 여러모로 당연히 수익에 대해서도 분명히 좋지 않았을 때겠죠. 왜냐하면 횡보니까. 그리고 지금을 볼게요. 지금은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고 우리는 트럼프가 뭐를 할지 압니다. 관세에 대한 부과, 그리고 세계적인 모든 나라들, 미국의 가장 우선주의. 그럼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을 때의 그 부분, 이걸 이미 알고 있으니까 모든 나라의 증시는, 특히 우리나라 증시는 선반영을 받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이때 17년도에는 몰랐고 그래서 18년도에 맞은 거고, 지금은 트럼프가 당선 전인데 이미 알고 있죠. 피해에 대해서. 어떤 게 과거에 피해가 있었으니까 미리 피해받는 나라들은 증시가 약하겠구나 라는 그런 타격을 받게 되는 겁니다. 선반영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 지금 증시 움직임은 선반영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이 선반영의 일부가 만약에 끝나게 된다면 이런 상승이 나오지 말라라는 법은 없습니다. 왜냐? 삼성전자가 이렇게 떨어졌기 때문이죠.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다 그냥 아무래도 이제 뭐 엔비디아와의 관계도 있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당연히 여러 가지 제 좀 이 삼성전자의 그런 악재들도 당연히 섞여 있습니다만, 2020년 이때 팬데믹 때보다도 더 지금 하락률이 가파릅니다. 뭐 거의 뭐 자이로드롭 수준이죠. 후름라이드 수준이고. 근데 이때도 살아나는데 지금이라고 안 살아나라는 법은 없죠. 그리고 삼성전자랑 같은 계열의 하이닉스도 보면은 이때도 하이닉스 분명히 하이닉스 망한다, 뭐 이때도 뭐 하이닉스 뭐 망한다, 뭐 이런 기사 나왔다 결국은 반등하죠. 예, 물론 하이닉스가 그때 이때 선제적으로 삼성보다 더 HBM 관련해서 더 앞서 나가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움직인 경향이 있죠. 삼성도 내년이면은 HBM에 대해서 그리고 엔비디아에 대해서 분명히 내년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내려가진 않을 겁니다. 분명히 반등이라는 게 생기겠죠. 근데 지금 증시가 횡보에다가 좋지 않은 모습들이 나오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만약에 튀면, 삼성전자가 만약에 돌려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증시 전반적이게 돌려주는 효과가 분명 나올 겁니다. 그 효과가 과연 안 나올까요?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분명히 나올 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삼성전자를 매수하시라 이 말씀이 아니라, 이 말을 드리려는 게 아니라, 이런 누군가는 힘들고 관심 없이 떠날 때 조용히 이렇게 상승을 시키면 분명히 개인들은 지금 버티지 못한 개인들은 이때 들어와서 이것 때려 맞을 수도 있죠. 원래 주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조용할 때, 남들이 힘들고 조용할 때, 그럴 때 반응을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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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다가 모두가 박수 칠 때는 고점에서 횡보를 시키고 그 다음에 내려버리는 거죠. 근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선반영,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에 관세를 맞을 것 같은 선반영, 네, 그 부분. 그러고 나서는 선반영이 끝나면 이 선반영도 재료 소멸이라는 게 생기겠죠.
트럼프가 실제적으로 관세를 부과하고 뭐를 하면은 더 이상 뭐를 할 게 없겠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이미 많은 하락을 받고 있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2017년에 이 모습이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제가 이건 너무 희망을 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정도 삼성전자가 이 정도면 이렇게 떨어졌으면 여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여기까지는 올라오는 타이밍이라는 게 생길 겁니다. 뭐 여기서 더 내려갔다 올라오든 어떻게 하든 분명히, 근데 이 구간에서 삼성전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구간이 생기는 이 구간 안에서, 이게 뭐 한 번에 올라가진 않을 거니까요. 이 구간 안에서 여러 중소형주들 엄청난 움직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번에 트럼프 관련 정책주들이 막 움직이는 것처럼 분명히 그런 식의 움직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움직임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국내 증시가 힘들다고 해서 포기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함이고, 언제나 한 번 더 이건 제가 제 와이프한테도 말한 건데, 삼성전자 여기서 반토막 난다. 그럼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회사들의 일자리가 사라질 거고, 그러면 경제가 사라질 거고, 과연 지금 그런 상황일까요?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거의 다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힘드시다고 포기하신다거나 공부를 멈추신다거나 그러면 이때 조용히 상승했던 이때의 구간들을 놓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미국의 변동성이 좀 줄어들게 되면은 이때처럼 미국의 변동성이 좀 줄어들게 되면은 우리나라의 이런 움직임, 그러니까 즉 이것도 비슷한 거죠. 나스닥이 삼성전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대형주라고 생각해 보시면 대형주가 횡보할 때, 점진적인 상승할 때 대형주에 관련된 중소형주들이 막 움직이는 것처럼 분명히 이러한 장세는 나스닥이 변동성이 좀 줄어들면은 막 하락하는 게 아니라면은 막 이런 게 저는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지금은 포기할 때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뿐 아니라 다른 쪽으로 한번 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알 수가 없는 자리고요. 사실 삼성전자만 봐도 애가 살아나면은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중소형주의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 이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러한 낙폭, 팬데믹 때보다도 더 큰 낙폭인 상황에서는 분명히 돌려주는 상황은 조만간일 것이다. 조만간 올라올 것이다. 그때 우리는 중소형주의 매매를 볼 수 있는 타이밍이 될 것이다. 뭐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삼성 SDI도 보면은 2차전지 대표 종목이죠. 거의 뭐 고점 대비 엄청난 수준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이것도 올라간 것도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근데 한번 볼게요. 여기 팬데믹이거든요. 얼마 안 남았죠. 과연 지금 삼성 SDI가 망한 것도 아닌데, 그리고 지금 미국의 공장도 짓고 있는데 과연 더 내려가서 막 지수를 흔들고 이런 상황이 올까요? 분명히 여기도 돌려주는, 분명 이렇게 하락이 심하면 이 정도로 돌려주는 구간이 있듯이 여기도 돌려주는 구간들이 생길 겁니다. 이때는 증시가 분명히 좋을 것이다. 증시가 좋다는 건 매매 환경이 난이도가 좋아질 것이다. 근데 그거를 지금 포기하면 그때 가서 또 이때 들어와서 또 이때 하락 맞고, 자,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이때 포기를 하지 말아야 이 움직이는 이 사이클에서 이 관련된 중소형주 매매도 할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노려야 될 포인트는 중소형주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감안했을 때 이 대형주들이 이렇게 계속 내려가진 않을 거거든요. 그리고 삼성 SDI 가만히 살펴보시면은 지금 뭐 미국 정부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되고 나면은 IR 이제 폐기하고 이러한 작업을 거칠 건데, 이 작업을 거쳤을 때 가장 우리나라에 중요한 거는 보조금입니다. 보조금. 이게 폐지가 된다고 해서 삼성 SDI가 망할까요? 아닙니다. 지금 삼성 SDI가 지금 공장을 짓고 있는 거는 스텔란티스랑 GM이랑 이렇게 각각 합작 공장을 세우고 있는 건데, 이 합작 공장이 인디애나주에 있습니다. 인디애나가 어디냐면은 전통적인 공화당 입니다. 그러면은 IRA 막 만약에 폐지한다고 트럼프 정부 쪽에서 막 말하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갑자기 막 폐지하고 이럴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면 공화당 지역구인데 이걸 폐지해버리면 삼성 SDI는 공장 뭐 이런 거 하는 거 멈추고 이러면은 일자리 문제 생기고, 그게 제일 싫어하는 게 공화당인데 한 번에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주가가 이렇게 계속 내려갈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 안에서의 호재 뉴스도 나오고 악재 뉴스도 나오고 이런 게 반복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선제적으로 때려맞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분명히 재료 소멸이라는 게 올 거다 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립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뭐 바닥 잡고, 이것도 역시 보시면 여기서 반토막 나오고 이렇게 이게 뭐 순간적인 반등일지 아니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국 이렇게 하락 구간이 있으면은 이런 단기 반등이 있는 거고, 이런 단기 반등이 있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한번 또 상승 나오는 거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그럴 때 뭘 봐야 된다? 중소형주를 보는 겁니다. 왜냐? 그것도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왜 자꾸 중소형주를 말하는지. 셀트리온도 보시면은 그냥 횡보죠. 근데 바이오 쪽은 제가 좀 애매한 게, 바이오는 좀 애매해요. 바이오는 지금 그 이번에 케네디 주니어가 보건 쪽으로 장관이 거의 확실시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케네디 장관이 되면 FDA부터 축소하고, 이 사람도 완전 미국 우선주의인 사람이라 보건 쪽에서 특히 이 바이오 제약주에서 미국 우선주의 하면은 중국만 피해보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피해를 봅니다. 그래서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바이오 제약은 확실한 거는 제가 이 전에 만든 각 장관 후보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FDA 자체를 아예 그냥 축소시키고 바꿔버리고 그냥 그런 거 자체는 외국의 제약회사들도 거의 뭐 막고, 특히 외국 제약회사가 미국에 있는 원료나 이런 거 가져갈 때 가장 높은 가격으로 가져가야 되고, 이러한 것들 등등 지금 트럼프가 내세울 바이오 제약 좀 법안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서 바이오 쪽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저도 확실한 뭐 100% 지식은 아니지만 일단은 장관들의 정책들, 트럼프의 정책들을 봤을 때는 아직은 그렇게 지금 보고 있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보면은, 물론 이제 바이오 중에서 뭐 일부 뭐 알테오젠 뭐 이런 애들은 제외죠. 이런 애들 제외고 전반적인 바이오를 말씀드린 겁니다. 제약이랑. 현대차 같은 경우는 현대차가 지금 있는 공장은 앨라배마입니다. 앨라배마도 공화당의 전통적인 지역구입니다. 그러면 이제 관세를 막 부과한다고 해서, 관세를 막 차량에 막 부과하고 멕시코 쪽 관세 부과하면 현대차 피해죠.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당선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선반영으로 막고 있는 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막고 있다.
물론 여기서 관세가 나중에 또 더 막 나오게 되면은 더 때려 맞겠지만 일단 지금까지는 트럼프가 어떻게 관세를 부과할지라는 그런 악재에 대한 기대감이 적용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대차도 뭔가 관세를 맞는다고 해서 당장 뭐 이렇게 망하거나 그러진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주가가 아니라 지금 위치에서 모든 이 대형주를 보시면 지금 위치에서 떨어지면 얼마나 떨어지겠습니까? 왜 대형주가 중요하냐? 우리가 매매를 많이 하는 건 중소형주인데 왜 대형주를 보느냐? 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형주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고 횡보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대형주가 점진적인 상승이 나오면은 가장 활발하게 반응을 할 수 있는 게 개인 투자자들이 볼 수 있는 중소형주입니다. 이 회사들에 납품하고 있고 연관성이 있는 중소형주들. 그런 중소형주들이 탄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이런 중소형주들이 거의 뭐 하락을 심해서 완전 밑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재료가 들어오면, 여기서부터는 또 재료가 중요한데 재료가 좀 들어오면 확 튀는 현상이 나옵니다. 얼마 전에 이제 그 SK하이닉스 관련으로 해서 SK하이닉스 관련주를 매매했던 관점 그때 참여하신 분들 그때 보셨던 그 케이스랑 비슷한 것처럼 이 대형주가 좀 버텨주는 현상이나 점진적인 상승이나 상승하고 좀 횡보하는 그런 형태가 나오면 중소형주의 시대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대형주의 차트를 그렇게 보는 게 중요한데 마침 삼성전자가 이 정도로 그냥 뭐 거의 뭐 이건 미끄럼틀보다도 더 하락하는 뭐 이런 하락은 지금 역대 처음일 겁니다. 되게 단기간에 이런 식으로 점진적인 하락은 있겠지만 이렇게 하락한 거는 반등이라는 게 좀 나오고 나서 또 뭐 더 하락할 수 있겠지만 그건 모르겠지만 이 구간은 분명히 나올 것이다. 이때 중소형주를 봐야 된다. 이 말씀을 계속 드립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왜 피해를 주고 있느냐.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정책을 좀 더 세밀하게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트럼프 관세 정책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보다 더 심하게 된다고 하면은 나중에 가서 또 한 번의 무역 분쟁에 대한 그런 심화된 내용이 또 나올 건데, 그게 아니고 기존과 비슷하다면은 이거는 확실하게 선반영이 점점 오는 이미 되고 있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왜 이런 생각을 했는지 말씀드리냐면 트럼프 1기 때 어떠한 정책을 했는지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중국 있죠. 트럼프 1기 때는 이 중국을 지정학적으로 좀 고립하기 위한 그러한 방법을 썼습니다. 어떤 게 첫 번째 있었냐? 우리나라가 잘 알고 있는 북한 있죠. 북한과의 대화, 그리고 러시아와의 브로맨스. 이때 푸틴하고 트럼프는 상당히 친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장 위구르 자치구라고 있거든요. 신장 위구르 자치구라고 확대를 하면 여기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여기 브로맨스, 여기 대화. 우리나라랑은 친하고 일본이랑 친하고, 그 다음에 신장 위구르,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상하게 원래 그 소수민족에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 왜 여기에 관심을 가졌냐면은 중국이 신장 위구르를 탄압하는 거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다 중국을 그거를 압박을 하는 상황, 그리고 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신장 위구르를 통해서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서 여기에 더 힘을 실어주는 그런 정책을 펼쳤습니다. 과거에. 그리고 보시면 티벳은 되게 뭔가 독립을 하고 싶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당연히 중국 입장에서 신경을 써야 되겠죠.
그리고 보시면 베트남의 경제 성장 이런 부분, 그리고 대만이 있죠. 대만의 부분, 대만을 통한 중국에 대한 압박. 그 다음에 인도는 트럼프의 수혜 나라입니다. 트럼프와의 아주 강력한 연결고리가 있는 나라. 그리고 여기 중동은 뭐 볼 게 없고요. 중동은 원래 싫어했고. 그럼 즉 보면은 다 압박이죠. 중국에 대한 지정. 그러니까 주변 나라들, 러시아와 중국은 친한데 러시아와 미국의 관계가 좋으면 러시아가 함부로 중국을 도와줄 수가 없죠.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트럼프가 괜히 북한의 김정은을 만난 게 아니라 김정은이 미국의 눈치를 보게 만들음으로써 중국과의 관계를 좀 허술하게 만드는 그러한 역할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신장 위구르는 압박, 여기 압박, 티베트 압박, 인도 압박, 베트남 압박, 대만 압박. 그러니까 중국을 고립을 시키는 그런 관세적인 부분, 그러니까 관세도 때렸지만 중국을 고립시키는, 완전히 무역적으로 좀 어느 정도의 탈출구를 강하게 만들지 못하게 하는 그런 정책을 트럼프가 펼친 거고, 지금 이 정책을 똑같이 펼친다면 어떠한 현상이 나올까요? 이미 지금 대만 눈치 보고 있고, 우리나라 눈치 보고 있고, 일본 이미 뭐 눈치 보고 있고, 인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조만간일 거고, 여긴 원래 사이 안 좋았으니까 그런 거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얘기가 지금 왜 종전 얘기가 나오냐면, 이거 종전시키고 러시아가 좀 뭔가 유리하게 평화협상 시켜버리면 러시아는 미국과의 관계가 좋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중국하고 저번처럼 더 특별하게 가지 못할 겁니다. 마침 중국도 러시아를 뭐 도와서 우크라이나를 뭐 파병하고 이런 거를 지금 하지 않고 있죠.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의 이기도 이 러시아에 대한 미국이 만약에 러시아와의 관계를 조금이라도 더 좋게 간다, 그 타겟은 다 중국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트럼프 1기 때랑 2기 때랑 같습니다. 지금 이거를 시장이 알고 있다는 거죠. 시장은 이미 중국에 대한 고립과 관세에 대한 거를 트럼프의 성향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주변 나라인 우리나라 피해보는 거 이미 적용되고 있는 거고, 또 중국에 사실 관세가 부과되면은 우리나라가 또 중국과 무역도 있고, 또 미국 자체도 솔직히 이번에 중국뿐 아니라 모든 나라의 관세를 때린다고 하니까 이것도 있고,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약세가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더 신선하게 나오는 그러한 부분이 없다면, 그러면 이미 이전에 악재라는 게 다 시장은 흡수를 했다는 거죠. 선반영이 완료가 된다는 거죠. 만약에 근데 여기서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나서 더 새로운 무언가가 나오면 또 그때 가서 또 반응을 해야 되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부분들이 다 중소형주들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다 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언제까지 반영이 될지 모르겠지만 조만간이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이런 연결고리라고 할까요? 그런 생각입니다. 증시가 물론 여기서 더 하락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지금 구간에서의 포기는 나중에 분명히 올라올 때 이런 구간에서 들어옵니다. 지금 포기하시는 분들은. 그러므로 포기하지 마시고 전략을 하루하루 잘 짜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계속 매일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금 이런 증시에 살아남으려면은 포기를 하지 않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중소형주 장세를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를 계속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분명히 지수가 이렇게 계속 안 좋으면은 돌려주는 상황 분명히 옵니다. 그럼 이때는 대형주가 문제가 아니라 중소형주가 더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 이 점을 말씀드리고, 당연히 테마 장세죠. 어쩔 수 없이 테마 장세로 갑니다. 무조건 테마 장세로 가는 거고, 테마도 역시 중소형주가 움직이는 경우가 있죠. 왜냐면 제가 지금 뭐 증시가 삼성전자 예를 들면은 이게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 거란 말이죠. 분명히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뭐 움직이는 방안들이 나올 건데, 이런 상황에서 또 대형주를 투자한다는 거는 또 쉽지 않을 수 있죠. 아무래도 좀 만약 회전율을 좋아하신다면은, 뭐 장기 투자분들은 좀 다르겠지만 저처럼 단기나 뭐 가끔 뭐 중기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중소형주 쪽으로 하시는 게 좀 더 변동성에 의해서 좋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급하게 찍어가지고 제 생각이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지금 포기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그러한 습관들이 다 상승하면 또 이때 들어오고 또 이때 또 내려가면은 또 그때 물리고 이런 게 반복되기 때문에 지금 꾸준하게 계속 공부하셔야 되고, 그 꾸준한 공부가 지금 당장은 힘들더라도, 지금 당장 막 빨리 도는 이 테마 장세에 대한 게 힘들더라도 이거를 계속 꾸준하게 공부를 하시다 보면 좀 장세 난이도 괜찮아지면은 그 공부가 빛을 발할 겁니다. 제가 장담하고요. 분명히 공부를 계속 하시면 분명히 조금만 난이도 올라가면은 장세는 쉬워질 거라는 점. 지금 다 포기한다는 말이 들리잖아요. 그럴 때가 오히려 기회입니다. 지금 다 뭐 미국 간다 뭐 간다 하는데 결국은 미국 좀 흔들리고 이러면 우리나라도 뭐 약간 흔들린다고 하겠지만 결국 우리나라 좀 증시가 더 좋아질 때가 분명히 올 것이다. 이렇게 가진 않더라도 변동성이 더 좋아질 때가 올 것이고 난이도가 더 좋아질 때가 올 것이다. 그때 이제 막 신용 쌓이고 막 이미 되게 테마로 우리는 되게 매매 잘하는데 그때 이제 미국장에서 좀 넘어오면 또 여기서 물려서 또 내려가고 뭐 이런 항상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고점일 때 되게 매매를 열심히 하고 이러면 안 되고, 이렇게 힘들 때 공부를 하다가 조금만 난이도 좋아지면은 이러한 변동성 구간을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점, 이 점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트럼프 관세는 지금 1기 때와 2기 때의 방향성이 다른 거는 뭐 관세에 대한 조금 일부분 말고는 전혀 달라진 게 없죠. 지금 트럼프가 러시아랑 친해지려고 하는 이유도 마찬가지고 다. 즉 선반영이 되어가고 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그냥 테마가 어떻게 뭐 좀 뭔가 재료가 뭐 어떤 게 생겨날까, 어떤 게 신선할까, 그리고 지금 피해보는 섹터가 있는데 이 피해보는 섹터는 또 어떻게 돌려줬을 때 내가 또 어떻게 중소형주를 매매할 수 있을까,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 고려하고 생각하시다 보면 충분히 기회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